결국 도망쳤군.
바르바토스는 이 이상 우릴 방해하지 못할 거야. 그냥 내버려둬도 상관없어.
그것보다 카엘. 맞아, 해롤드!
로악을 걸어놔야겠어. 또다시 벨크란트를 가동시키면 큰일 나니.
해롤드, 아까 바르바토스가 말한 거.
아까 말했지? 미래를 알고 있다고 해도 난 절대로 바꿀 생각이 없다고 말이야. 난 지금 내가 해야 할 일만 하면 돼. 그것뿐이야.
해롤드!
끝났어. 자, 여러분 갑시다! 믹트란이 있는 옥좌의 방으로.